2024학년도 건국대학교 실기가 끝났습니다. 논란도 있고 재미있는 문제도 많았는데요. 일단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문제, 이거 말 많죠. 이거 언급하기 진짜 조심스럽고 싫었는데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든 불만이 생길 겁니다. 스티커를 그려야 된다, 안 그려야 된다, 그 어떤 이야기를 해도 여러분은 화가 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스티커를 그리냐 안 그리냐, 그게 진짜 핵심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건대는 둘 다 뽑을 확률이 높습니다. 중요한 건 문제에서 원하는 변주에 의한 확산이 보이느냐입니다. 스티커를 그리든 안 그리든 변주에 의한 확산이 보이면 뽑힐 겁니다. 그냥 제가 직관적으로 그림을 그려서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렇게 컵에서 조각들이 쏟아져서 퍼져나가는데 그 사이에 스티커가 붙어있는 듯 그린 그림, 조각들이 내려오는데 점진적으로 퍼져나가는 듯한 그림. 만약에 스티커를 안 그리고 컵만 그린다면 스티커의 도형과 연결성이 있게 컵이 배치되어서 퍼져나가는 듯한 그림, 이런 걸 원했을 겁니다. 다시 위의 문제의 지문을 보세요. 변주된 소재는 원형과 다른 상태에 있으나 원형과의 개연성은 유지되어야 한다. 원형과 어떤 형태로든 관련성이 있다. 이해되시나요? 원형과의 개연성은 유지되어야 한다. 원형과 어떤 형태로든 관련성이 있다. 어떻게든 스티커를 붙인 부분과 안 붙인 부분의 개연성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 변화와 통일이 보증된다고 말하죠. 이건 두 부분이 너무 동떨어지지 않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통일성도 있지만 그 안에 변화도 있다. 이게 보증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이 이걸 스티커로 그리든지 컵으로 그리든지 건대는 여기에 집중해서 평가할 거라는 겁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스티커를 안 쓰면 변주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색 그라데이션까지 해서 진짜 조형을 잘하지 않으면 스티커를 붙인 부분과 안 붙인 부분이 너무 동떨어져 보이게 됩니다. 시험장에서도 잘하는 학생들은 느꼈을 겁니다. 어? 이거 조형이 너무 깨지는데? 스티커는 도대체 왜 붙인 거지? 약간 뜬금없는 느낌이죠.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이렇게 이야기하기 싫지만 진짜 억지가 아니라요. 출제자는 스티커를 그리는 걸 생각하고 낸 문제입니다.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기 싫지만 그냥 이 문제에서 느껴지는 출제자의 의도를 전체적으로 분석했을 때 스티커를 그리는 걸 의도하고 낸 게 너무 명확하게 느껴지는 문제라서 그래요. 건대는 아마 스티커가 붙어있는지 안 붙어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조화로우면서도 확산도 느껴지는 그림을 원했을 겁니다. 컵만 그리면 스티커를 붙인 부분과 아닌 부분이 너무 동떨어져 보여서 원형과의 개연성을 유지하기 힘들고 원형과 어떤 형태로든 관련성이 있다는 점을 표현하기가 힘들죠. 즉 지문의 변주를 표현하기가 가능하지만 쉽지는 않다. 그렇다면 만약에 스티커를 안 그린다면 컵을 작게 그리거나 스티커 도형과 연결시켜서라도 개연성을 보여주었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런 문제 유형은 제가 나올 거라고 언급드린 적이 있습니다. 작년에 했던 방송인데요.
이렇게 종이 자체에 도형이나 어떤 형태가 프린트돼서 나온 적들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기조가 물론 너무 옛날이긴 벌써 10년 근 가까이 되기는 하지만은 알고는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네.
이 화지의 저 모양이 아예 프린트가 돼서 나왔어. 그리고 어떤 상황을 표현을 하라고 했어요. 이런 유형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알고는 있어야 하고 나오더라도 크게 당황은 하지 마시고요.
결국 이 문제가 나온 겁니다. 원형과의 개연성을 묻는 문제. 여러분이 건대 문제가 너무 어렵다고 하지만 사실 건대는 내던 문제를 그냥 또 낸 겁니다. 이 원형과의 유사성을 연결지어서 하라는 말을 변주라는 지문을 가져와서 다른 문제인 것처럼 내버린 거죠. 하지만 지문에서 논란의 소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좀 화가 나실 수도 있는데요. 제공된 사물만 그려라. 이 말이 문제인데 아마 출제자는 제공된 사물 안에 스티커도 포함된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사물의 정의를 생각했을 때 스티커도 사물은 사물이니까요. 그리고 이 말뜻은 제공된 것만 그리고 쓸데없는 거 그리지 마. 제공된 거 안에서만 해결해. 라는 뜻이었어요. 근데 하필 이걸 사물만 이라고 표현하는 바람에 논란이 생긴 거죠. 이렇게 들으면 컷만 그리는 게 맞죠. 근데 스티커를 그린 친구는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어요. 그럼 사물의 정의를 따져봤을 때 스티커는 사물이 아닌가? 스티커도 사물은 사물이잖아 라고 해버리면 또 그게 완전 틀린 말은 아니게 되는 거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공된 물체들만 이라고 했으면 괜찮았겠죠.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근데 건대는 위의 주제 문장에서 소재와 주어진 사물을 활용하여 라고 했기 때문에 본인들의 출제 의도를 표현하기에는 문제없다고 판단했을 겁니다. 사실 제일 억울한 건 스티커 도형을 활용해서 조형을 보여줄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는 학생이 컷만 그려서 평소보다 못한 그림을 그리고 오게 된 경우겠죠. 뭐 뚜껑은 열어봐야 알겠지만 이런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아마 건대에서는 스티커를 그린 그림과 안 그린 그림을 둘 다 뽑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건대는 스티커를 그리든 안 그리든 변주에 의한 확산이 보이는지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스티커를 그리는 게 변주를 표현하기가 용이해 보이긴 해요. 그래서 그리는 게 맞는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하지만 스티커를 그리든 안 그리든 스티커와 개연성 있는 변주에 의한 확산을 보여주었다면, 그리고 좀 동떨어져 보이더라도 그냥 확산이 잘 보이게 그렸다면 뽑아줄 겁니다. 결국 스티커와의 어느 정도의 개연성, 그리고 확산이 보이는가, 이 두 가지가 핵심일 거라고 봅니다. 사실 제가 할 말 많은 문제는 리빙 문제예요. 여러분이 레전드로 어렵다는 피드백이 너무 많았습니다. 근데 문제를 꼼꼼하게 따져보면 플로럴 패턴과 컬러에 대한 문제가 나온 거죠. Textile, surface design 그 자체죠. 개인적으로 문제 진짜 잘 냈다고 생각합니다. 외우기식 구도, 무지성 색채를 모두 박살낼 수 있는 문제라서요. 제가 예상컨대 조건 안 지킨 학생들이 진짜 많았을 겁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조건, 주조색은 파스텔 톤으로 표현하시오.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면 베스트입니다. 다양한 색이 칠해져 있지만 채도와 명도를 비슷하게 파스텔로 맞춰버리면 통일성이 생기는 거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학생들이 이렇게 못했을 겁니다. 이런 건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하나의 색으로 깔더라도 전체적인 그림의 느낌이 파스텔, 이 정도만 했어도 괜찮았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시험장에서 악마의 속삭임이 들릴 겁니다. 그냥 채도 높은 색을 확 써버려. 결국 시험장에서는 대비가 세고 눈에 띄어야 해. 그냥 칠해버려. 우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 너 채도 낮으면 죽는다. 그리고 리빙은 다른 과보다 강한 표현력이 중요하잖아. 괜찮아, 그냥 칠해.
그리고 여러분의 눈에는 파스텔로 그린 그림이 뭔가 대비가 적고 심심해 보여서 결국 고채도를 남발해버리겠죠. 전체적인 화면의 느낌이 파스텔 톤이 아니라면 힘들 겁니다. 제가 건대 가는 5가지 방법 영상에서도 미색의 파스텔 톤에 대한 활용을 언급드렸습니다. 적어도 70% 이상은 파스텔로 화사한 그림이 유리할 겁니다. 아니 진짜 제가 답답한 건 파스텔 톤이란 채도가 낮은 거잖아요. 그럼 그냥 완전 파스텔로 해버리면 안 되나요? 그냥 출제자가 원하는 대로 해주라고요. 저였다면 오히려 평소보다 강조색의 비율을 더 줄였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주조색, 강조색의 개념은 제가 작년부터 실무 디자인 예시까지 들어가면서 여러 번 설명을 드린 거예요.
리딩하는 칼라, 주조색이라고 해. 보통 주가 되는 색이 있고 옐로우가 강조색이 되겠지.
파스텔로 화면 전체를 주조해라. 근데 어떤 학생들은 파스텔을 잘 보이게 하려고 군데군데 블랙으로 눌렀다는 겁니다. 대비가 센 게 그렇게 좋나요? 지금 일반대 기대하냐고요. 건대잖아요. 아니 뭐 문제가 파스텔로 안 나왔으면 오케이, 이해됩니다. 근데 왜 문제가 파스텔인데 자꾸 고채도 블랙 남발하냐고요. 제가 때로는 그림을 좀 화사하게 그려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원 외부는 입체로, 내부는 2D 평면적으로 표현하시오라는 조건. 이건 그냥 평면 도형으로 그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외부와 내부를 다르게 그리라는 건 분명히 2D와 3D의 차이를 주라는 겁니다. 2D와 3D 개념의 차이를 이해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묻고 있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2D처럼 표현하면서도 기하학 패턴 같은 느낌으로 방사형 패턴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학생처럼 보여졌다면 베스트입니다. 근데 이런 것도 바라지도 않아요. 왜 원 안의 꽃도 입체감을 내면서 원 밖의 꽃들과 차이가 없이 그려서 저는 2D와 3D의 차이를 모르는 학생이에요 라고 어필하시는 거죠. 2D면 2D로 그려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나마 top view로 그리고 양감을 적게 냈다면 봐줄지도 모르겠는데요. 원 안의 꽃도 양감을 많이 냈으면 위험할 겁니다. 그놈의 주제부 양감, 크기, 공간감 때문에 또 입시를 망친 거죠 뭐. 이 정도면 그냥 기초 소양하다가 건대 시험 보러 가는 게 낫겠습니다. 제가 예상컨대 올해도 건대 교수님들은 뽑을 그림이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은 정말 교수님들이 그냥 돌아다니면서 그림 슥 보고 느낌대로만 뽑는다고 생각하세요? 그럴 거면 문제 내는데 이렇게 고민하지도 않겠죠. 그건 교수님을 무시하는 생각입니다. 본인이 몇 년 동안 지도할 학생을 뽑는데 그렇게 대충대충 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 건대에서도 표현력 좋은 그림이 최고라고 생각하신다면 본인의 길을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러분은 어차피 말해도 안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고 결과는 나올 겁니다. 본인의 판단에 따라 결과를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진기명기였습니다.